아, 근데 저건 진짜 맞아. 외모가 훌륭하지 않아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계속해서 진행되는 메모장 컨텐츠고요. 오늘 나눠볼 주제는요, 너무 부럽죠. 연애가 끊이지 않는 사람 특징입니다. 가장 우리가 필요한 거를 선택하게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궁금해요. 연애가 끊이지 않는 놈들. 잘생기고 예쁘다. 아, 빠질 수 없네. 외모가 훌륭하다. 아, 근데 저건 진짜 맞아. 외모가 훌륭하지 않아도 사람들을 많이 만난다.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그냥 자연스러운 만남에서 오는 인연들이 있기 때문에 진짜 뭐 파티를 자주 가고 어디 모임 자주 가고 이것저것 막 많이 참여하는 사람들이 진짜 연애가 끊이지 않아. 왜냐면 그런 게 있어요. 연애를 해. 다양한 모임들에 참여하고 있어. 근데 그러다가 헤어졌어. 그러면은 어디 가서 나 헤어졌어를 얘기하잖아. 그럼 그게 또 술자리가 만들어져. 야, 너 헤어졌어? 술 한잔 해야겠네. 야, 영수 헤어졌대. 술 먹자. 그럼 다 모여서 위로해줘. 그러면서 그거를 또 좋게 본 여자가 있으면 야, 영수야 괜찮아? 근데 너 진짜 괜찮은 남자야 하면서 칭찬하다가 내가 따로 위로해줄게 하고 이제 둘이서 또 술 먹고 이러면서 또 그렇게 될 수도 있죠. 헤어졌을 때 그 위로해주면서 썸 타는 경우도 있어요. 틈새 공략을 해버리면서. 아, 자기 할 일 잘하는 거? 자기 할 일 잘하고 댕긴다. 일단은 어쨌든 연애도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것도 당연한 거기 때문에 내가 어쨌든 좀 자리 잡힌 상태에서 사람들을 자주 만나야 또 그게 또 멋있게 다가갈 수 있고 좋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기 할 일이 잘하고 댕기는 사람들이 연애할 확률이 높지. 근데 당연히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그냥 그냥 한량처럼 놀면서 연애 잘하고 다니는, 다니는 애들도 있어. 아, 근데 그거 있어. 연애 끊이지 않는 애들 특징이 연애에 좀 목매달지 않아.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한번 헤어졌다고 막 진짜 막 두 달 동안 막 죽을라 그러고 이러지 않고 그냥 이별하면 금방 이겨내고 어, 또 연애할 때도 너무 막 연애에 미쳐있지 않아. 연애가 막 무조건 일 순위, 인생의 막 전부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그거는 약간 연애 짧게 짧게 자주 하는 애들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연애가 끊이지 않은 게 짧게 자주 하는 게 어느 정도 들어있지 않나? 근데 그렇긴 하지. 사 년 연애하고 헤어졌다가 또 삼 년 연애하고 이러면 연애를 자주 한다는 느낌이 아니잖아. 그냥 연애 오래오래 잘하는 친구인 거고. 연애가 끊이지 않는다라는 건 사람 특징 자체가 연애를 짧게 하는 특징도 있죠. 그게 특징이네. 연애를 길게 못한다. 그리고 연애가 일 순위가 아니다. 일 순위일 수는 있어. 연애하는 동안엔 일 순위일 수 있는데 잘 극복해내는 것 같아. 연애가 삶의 전부가 아니다. 그래. 연애 끊이지 않는 애들이 금방금방 헤어지고 잘 극복하고 다른 사람 또 만나고, 가끔 진짜 그런 애들이 있어. 연애 존나 많이 해가지고 난 이제 걔 연애사가 궁금하지도 않을 정도로 연애를 그냥 자주 하는 애야. 그러면은 한 두 달 만에 만났어. 그럼 야, 너 뭐 연애 잘하고 있냐? 어, 연애 잘하고 있지. 그때 말했던 여자친구랑 다른 여자친구야. 그럼 그냥 별로 안 궁금해져. 진짜 연애 진심이고 삶의 전부고 너무 힘들어하고 너무 진심이고 막 좋아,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고 이러면은 그게 또 이제 다른 사람들 입장에선 궁금해져. 야, 너 그 사람 어떻게 됐어? 하면서 같이 궁금해지는데 막 여자친구 계속 바뀐 애들은 궁금해지지도 않아. 그냥 알아서 잘하겠구나 싶은 거죠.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오래 간다. 그럼 좀 궁금해져. 어, 너 이번엔 진짜 사랑하나 보네? <laughs> 그러면 이제 미친놈아, 전 여자친구도 사랑했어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 느낌이 다르지, 주변에서 봤을 때는. 재치 있는 것도 맞는 것 같아. 근데 그건 약간 남자 특징에 가까울 것 같기는 한데 대체로 연애 끊이지 않는 남자애들이 좀 재치 있어. flirting도 잘하고 뭐 술자리나 이런 데서도 잘 웃기고 사람 자체가 좋고 좀 호감상이면 대체로 연애가 끊기지 않지. 능글맞다. 그래, 능글맞다가 맞는 것 같아. 능글능글 해가지고 누구에게나 좀 매력을 잘 어필할 수 있고 나라는 사람이 누군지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금방금방 또 연애하는 것 같아. 아, 근데 저거 맞아. 손톱 털 관리 잘한다라고 했는데 연애 끊이지 않는 애들은 언제 어디를 가도 항상 풀착장하고 나와. 친구들끼리 피씨방을 가도 향수 다 뿌리고 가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 자기 관리에 최선을 다해요. 자기 관리에 <laughs> 최선을 다한다. 어, 언제든 준비돼 있어. 저런 특징도 있나? 연애하는 티를 잘 안 낸다? 근데 저거는 약간 그러면은 그런 느낌이잖아. 안 좋은 특징인 건데 어떻게 보면 보험이죠. 내가 연애를 하고 있는데 괜찮은 여자를 만나게 됐어. 괜찮은 남자를 만나게 됐어. 그럼 연애하고 있다는 얘기를 안 꺼내는 거야. 그 다음에 눈치 보다가 만약에 헤어지게 되면 그 사람한테 연락하고 그렇게 환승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 연애하는 티를 잘 안 낸다. 안 좋은 특징이죠, 이거는 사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연애가 끊이지 않는 사람 특징 했을 때 어, 좀 부럽다, 멋있다 이렇게 느꼈는데 얘기하면서 보니까 안 좋은 특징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고추가 좀 된다. 크크.
중요하긴 해! 중요해! 근데 이제 그게 그렇게 좋다 그래서 그게 정말 훌륭하다 해서 연애가 끊이지 않진 않겠지. 오히려 연애가 길어지고 건강하겠죠. 그거를 우리가 보여주고 다닐 수도 없잖아. 저 개쩔어요! 하고 다녀서 이제 막 사람들이 어, 저 사람 개쩐다 하고 들러붙을 수 없잖아. 아, 그리고 약간 그런 것 같아. 연애 끊이지 않는 사람들의 어떤 좀 그런 특징들을 보면은 남 얘기를 잘 꺼내는 것 같아. 자기 얘기 잘 안 하고, 그러니까 자기 막 전 연애 막 옛날 얘기 이런 거 잘 안 하고 먼저 궁금하게 만들어. 이렇게 상대방의 이야기를 꺼내주려 하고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말을 잘하는 거죠. 말을 잘한다. 말을 잘하는 사람들 특징이 그렇거든요. 자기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상대방이 이야기할 수 있도록 잘 유도하는 게 말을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자기 얘기 막 이렇게 막 유창하게 한다 해서 난 말 잘한다 생각하지 않아. 대화를 잘하는 거지. 그래, 대화를 잘한다. 어, 분위기를 잘 잡는다? 그건 좀 부럽다. 분위기를 잘 잡는다? 분위기 어떻게 잘 잡죠? 여러분들 분위기 어떻게 잡아요? 아, 눈빛으로. 오, 손으로 잘 잡히던데? 손으로 어떻게 분위기 잡아? 손 잡았을 때? 아, 목소리 깔고 어, 어, 어. 영서야, 켄지는 무드등 있잖아. 무드등 중요하지. 근데 무드등 보여주려면 일단 우리 집 와야 되잖아. 우리 집에 무드등 진짜 예쁜 거 있는데 우리 집 올래? 사실 분위기는 집 오면 잡힐 수밖에 없긴 해. 아무리 밝아도. 그러니까 그 미묘한 그 기류 이런 게 있어야 되긴 하는데 그거 어떻게 잡아? <laughs> 모르는 척 좋대네. 진짜 몰라요. 근데 일단은 대화 내용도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능글맞다 그랬잖아요. 능글맞은 애들 특징이 뭐냐면 잘 진지해. 가벼운 느낌이 없어. 막 웃기고 재밌게 하다가 진지한 얘기할 때는 또 확 경청하면서 되게 그런 게 있어요. 능글맞은 애들이 그래. 잘 치고 빠지니까 장난칠 땐 장난치다가 또 진지한 얘기할 땐 확 진지해지고 다정하고, 그러다가 쑥 딱 눈 마주쳤는데 그 아련함? 그거 있어요. 그런 기류를 잘 잡는다. 그러면은 오늘 연애가 끊이지 않는 사람 특징은 열 가지 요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금방 나왔어요. 금방 특징들 여러, 열 가지가 나왔고, 뭐 맨 처음에는 연애가 끊이지 않는 사람 특징이 되게 좋은 건 줄만 알았는데 이미지가 좋진 않은 것 같아. 부럽긴 해. 연애 끊이지 않고 다양한 사람 만나고 하는 거 부럽긴 해. 근데 주변인들 입장에서는 여미새 남미새처럼 들릴 수도 있다. 그래서 연애가 끊이지 않는 것보다 연애를 끊지 않고 길게 하는 사람이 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연애가 끊이지 않는 사람 특징 마무리 짓기 전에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연애 끊이지 않게 하는 것도 좋고 연애 하든 말든 뭐 그건 모르겠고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기저기 계속 발을 굴러 살다 보면 조금 알다가도 몰라 그 반복 또다시 실수하고 나를 탓 이젠 겁쟁이가 돼버렸어. 도전 앞에 두려워하고 그러죠.